I gotta get to the airport.
You said you got a new car yesterday.
I'm gonna get a refund.
You get a store discount?
여러분, 우리 소리블록 14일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그쵸? 소리튠 영어혁명제 Day 8. 여러분, 8일차 코어 블럭 오늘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때까지 뭐 했어요? do도 했었고 make 했었어요. 그쵸? 오늘 할 코어 블럭은 바로 get이란 동사예요. 어휘력이 부족해도 충분히 대화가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get이란 동사예요. 그만큼 뜻이 많겠죠. 근데 이 뜻 많은 걸 다 달달달달 외우고 있으면 안 돼요. 이미지 하나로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전체 이미지에서 한국어에 맞는 번역을 그때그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일단 get 하면은 떠올려야 되는 게 뭐냐면 get은요, 무언가 획득의 의미가 있어요. 없었는데 내가 낚아챈 거예요. 그런 이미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항상 의미로 기억하시면 확장이 안 돼요. 이미지로 기억하셔야 돼요. get이라는 이미지는 딱 요거예요. 그러면 have하고 차이는 뭐예요? have는 원래 내 거예요. 소유예요. 소유, 갖고 있어. 그에 비해서 get은 없었는데 획득. 그래서 약간 게임으로 치면은 획득하셨습니다. 뭐 어떤 코인 획득하셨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없었는데 생겼다 라는 이미지가 바로 get이에요. 그래서 I have an apple. 그러면 나는 애플을 가지고 있어요 라는 뜻이라면 I got an apple. 애플이 없었는데 획득했어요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다르죠? get이라고 하는 건 없었는데 획득했다 라는 의미 꼭 기억을 해두세요. 그러면 거기서 파생할 수 있는 한국어, 자연스러운 해석이 이제 달라진다. 그냥 그뿐입니다. 그래서 그 해석을 여러분이 한국어로 달달달달 외울 수 필요는 없어요. 얻다, 사다, 받다, 붙잡다 뭐 이렇게 다 외울 수가 없어요. 그냥 그 기본 이미지를 기억을 하세요. 없었는데 가졌다예요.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없었는데 가졌다, 정말 얻었다, 그리고 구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파생돼서 샀다. 사야 얻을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아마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Get a job. 직장을 좀 얻어. 좀 일 좀 해 라는 말을 할 때 없었던 일을 좀 획득하렴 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죠. 소리를 내는 방식은 어때요? 그 사운드가 중요해요. Get job. 상대방에게 get과 job만 들려주면 되죠. 그리고 t를 중심으로 해서 모음 모음이 있으니까 get 라라라라라 flap t 처리해서 리을 소리 나올 수 있어요. Get a. 해볼까요? 세 번만 시작. Get a, get a, 라라라라라라, get a, get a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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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b.
Get a job, get a job. 좀 직장 좀 얻어, 돈 좀 벌어.
Get a job. Get a job. Get a job.
자, 그러니까 없던 차가 생겼어요. 그러면은 차를 샀어 라는 표현을 할 때 물론 buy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buy보다 정말 내가 사서 얻었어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랬을 때 또 역시 좋은 표현이 get. 근데 샀으니까 got, 과거형 got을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너 어제 새로운 차 샀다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You said you got a new car yesterday. You said you got a new car yesterday. You said you got a new car yesterday.
Good! 잘하셨어요. 너 샀다며 you said. 네가 말했잖아. You got a new car yesterday. 너 어제 새로운 차 샀다고 말했잖아. You got a new car. 새로운 차를 샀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표현도 아마 많이 보게 될 거예요. get이라고 하는 건 없었던 걸 잡아채는 거잖아요. Get, 무엇을 잡아챘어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내가 너에게 무언가를 잡아채서 줬어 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어떤 누군가에게 선물을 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I got you something. You, I got you something. You, I got you something. You.
I get you something. I get you something. 그런데 이미 잡아채서 줬어요. 그러니까 과거형 I got you something. I got you something. 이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I got you something. 만약에 I got something 하면은 나 무언가를 얻었어 라고 되는 건데 I got you something이니까 내가 잡아채서 너에게 줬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I got you something. 그래서 나 너한테 줄 거 뭐 있는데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어요. 나 너한테 줄 커피 사왔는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Here, I got your coffee. Here, I got your coffee. Here, I got your coffee.
그렇죠. 나는 잡아챘어요. 그리고 너한테 줬죠. I got you coffee. I got you coffee. 나 커피 갖고 왔어. I got you coffee. 나 너한테 주려고 커피 사왔어. 라는 표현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기본 이미지 뜻만 기억해 두시면 막 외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아, 잡아챘구나. 그래서 그걸 내가 가졌구나. 그러면 I got something인데 내가 잡아채서 you, 너에게 줬어요. 그럴 때는 I get you, I got you someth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없었는데 얻게 된 모든 대상에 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잠 좀 자 라고 할 때 너는 너무 잠을 얻지 않았잖아. 잠을 좀 채가렴, 없었던 잠을 좀 가져가렴 라고 할 때 뭐라고 할까요?
Get some sleep. Get some sleep. Get some sleep.
그렇죠. Get some sleep. 너무너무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Hey, you should get some sleep. 너 좀 잠 좀 자야 돼. 잠을 좀 얻으렴. 잠을 좀 획득하렴. 왜 이렇게 잠을 획득하지 않니? 라는 표현인 거죠. 같은 느낌으로 좀 휴식 좀 취해. 넌 좀 휴식 좀 취해야 돼. 왜 이렇게 일을 해? Get some rest. Get some rest. You should get some rest. 넌 좀 쉬어야 돼. 쉬는 거, rest를 좀 획득해라. Get some rest. 자, 무언가를 획득하고 얻는 거니까 무언가를 받다라는 뜻도 어울리겠죠? 메시지를 받다라고 할 때 get a message 이렇게 소리 내면 되죠. 뭐 get a message, get a text, get an email 다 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너 메시지 받았어? 어, 나 메시지 받은 거 없는데? 그럼 뭐라고 할까요?
Didn't get any message. Didn't get any message. Didn't get any message.
그렇죠. I didn't get any message. I didn't get any message. 나 메시지 받은 거 없는데? 무슨 소리야? Did you get a text? I didn't get any text. 이렇게 또 여러분 적용해서 쓰실 수 있겠죠. 대신에 get an email도 한번 써보세요. 나 이메일 받은 거 없는데. 그렇죠. I didn't get any email. 자, 그래서 정말 또 많이 쓰는 게 환불을 받다. 여러분, 이것도 어떤 환불에서 내가 얻어내는 거잖아요. 무언가를 획득해내는 거죠. 그래서 get a refund. Get a refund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get a refund도 너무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입에 그냥 하나로 붙여 놓으셔야 돼요. Get a, get a, get a. 우리 flat 처리돼서 get a가 아니라 get a. Get a refund, get a refund, get a refund. 환불을 받다. 나 환불 받을 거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I'm gonna get a refund. I'm gonna get a refund. I'm gonna get a refund.
그렇죠. I'm gonna get a refund. 할인을 받다. 뭔가 받다라는 개념은 다 어울리는 거예요. 할인을 받다. 어떤 할인을 획득하는 거니까요. Get a discount. 너 가게 디스카운트 받았다고?
You get a store discount? You get a store discount? You get a store discount?
You get a store discount? 너 뭐 가게 점포 디스카운트 받았다고? 자, 아까 우리 너에게 선물을 줄게. 자, 내가 디스카운트 받는 거면 I get a discount 하면 되죠. 그런데 내가 너에게 디스카운트를 받아다 줄게 라고 한다면 아까 여러분 get you something 처럼 요 구조로 말할 수가 있겠죠. Get a 누구에게 get 너에게 획득해 줄 거래요. Get you a discount. 이렇게 되면 어때요? 내가 너에게 디스카운트를 가져다 주는 거예요. 내가 너 할인받게 해줄게. 한국말로 하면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내가 너 엄청나게 할인 많이 받게 해줄게.
I'll get you a great discount. I'll get you a great discount. I'll get you a great discount.
그렇죠. I'll get you a great discount. I'll get you a great discount. 자, get은 게다가 어떤 뜻까지 있냐면요. 어떤 장소에 도착하다는 뜻이 있어요. 이게 왜 가능하냐면 없던 곳인데 그 장소를 가가지고 획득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 때문에 어떤 장소에 도착하다라는 의미까지 됩니다. 도착하다 하면 딱 떠오르는 건 뭐 있어요? arrive란 단어가 있잖아요. Arrive란 단어는 사실은 도착하다. 어디에 at을 써야 되나? 뭐 to를 써야 되나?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그에 비해 get은 간단해요. 그냥 get to예요. get to 장소. 어떤 장소에 도착하다. 근데 물론 to 자체를 포함하고 있는 장소 디테일 블럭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get 다음에 바로 쓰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 도착하다 할 때는 get home 하면 돼요. 왜냐하면 home 자체는 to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도착하다 할 때도 그냥 get there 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직장에 도착하다, get to work. 학교에 도착하다, get to school. 공항에 도착하다, get to the airport. 이런 식으로 해서 to를 붙이면 돼요. 이렇게 붙이면 그냥 바로 어떤 장소에 도착하다는 뜻이 되죠. arrive보다 get은 Conversation English에서는 훨씬 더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너 집에 잘 도착했어? 너 집에 안전하게 도착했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Did you get home safe? Did you get home safe? Did you get home safe?
그렇죠. 과거형이니까 도착했어? 물어보는 거죠. Did you? Did you get home? 그 다음에 안전하게 하면 safely가 떠오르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safe라고 했죠. 뭐예요? 지금 safely라고 하는 거예요? safe라고 하는 거예요? Safe라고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말이 해요. Did you get home safe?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formal하게 여러분이 만약에 어디서 써야 된다면 safely라고 쓰는 게 맞긴 해요. 그런데 아마 casual English에서는 그냥 Did you get home safe? 굉장히 많이 들으실 거예요. 나 공항에 도착해야 되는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도착해야 하는데 시작블록 여러분 떠오르는 거 아무거나 쓰세요.
I gotta get to the airport. I gotta get to the airport. I gotta get to the airport.
그렇죠. I gotta get to the airport. 나 공항 도착해야 되는데 I have to 쓰셔도 됐고요. 그렇죠? I've got to 쓰셔도 됐고요. 다 I need to 쓰셔도 되죠. 이렇게 여러분 탁탁 떠오르는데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get이요. 무언가 이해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아, 뭔가 아이디어를 획득한 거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그냥 understand에 비하면 I understand, 이해하다라는 그것보다 I got it, I get it 하면은 약간 오, 지금 내가 아하, 깨달았어. 약간 이런 의미를 조금 더 줄 수가 있어요. 그때 바로 그 순간에 획득한 거예요. 자, 그래서 아마 이런 문장 많이 보실 거예요. 너 이해했어? 이해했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Did you get it?
Yeah, I got it.
Did you get it?
Yeah, I got it.
Did you get it?
Yeah, I got it.
그렇죠. Did you get it? Yeah, I got it. 이걸 조금 더 짧게 하면 get it, got it. 이렇게도 많이 여러분 아마 영화에서 들어보실 거예요. 여기서 did you가 생략된 거죠. Get it? Got it. 근데 I got it은요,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다는 뜻뿐만 아니라 I got it 하면은 내가 처리할게, 내가 할게 라는 의미로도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Got it, I got it, I got it. I got it. Oh. Got it, I got it, I got it. I got it. Oh. Got it, I got it, I got it. I got it. Oh.
그쵸? 지금 같이 테니스를 치고 있는데 저 공 내가 처리할게, 내가 할게, 내가 I got it, I got it, I got it, I got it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I got it. 내가 설거지 하려고 그러는데 됐어, 내가 도와줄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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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ot it. 내가 할게, 내가 처리할게. 이런 의미로도 아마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get 다음에 사람을 쓰면은 사람을 획득한 거잖아요. 없었던 사람을 획득한 거라서 사람을 획득해? 그게 뭘까요? 누군가를 붙잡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야, 쟤 잡아, 쟤 잡아 라고 할 때 영어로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그렇죠. 이렇게 하면 돼요. Get him, get him. 근데 여러분 get him 이렇게 들렸어요? 어떻게 들렸어요? 다시 들어볼게요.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그렇죠. 거의 get him, get him 이렇게 들렸죠. Get him. 왜냐하면 H가 강세가 없을 때는 잘 빠져요. 그래서 그냥 get it, H 빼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T를 중심으로 모음 모음이잖아요. 그럼 리을 소리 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리가 어떻게 나요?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get him. 그러면 우리가 이런 소리 규칙을 모르면 뭐라는 거야? 라고 할 수가 있죠. 이때는 힘이구나. 여러분이 인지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들립니다. Get him, 쟤 잡아. 자, 그러면 나 그녀 잡았어. 근데 그녀가 도둑이에요. 내가 그 도둑 잡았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I got it. I got the teeth. I got it. I got the teeth. I got it. I got the teeth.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I got her. 이렇게 H가 잘 들리지 않아요. 여기도 H가 많이 떼져서 그냥 I got her, I got her, I got her. H 떼지니까 T 중심으로 모음 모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소리가 I got her, I got her, I got her 할 때도 있고 I got her, her를 살려줄 때도 있고 그때 그때 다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get이라는 코어 블럭 같이 collocation 기반으로 이제 배워봤어요. 입에다가 붙이고 귀에다 붙이는 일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렇게 어느 정도 되셨으면 우리 시작 블럭 5개, day 5의 시작 블럭들이 있었잖아요. 그 시작 블럭과 연결해서 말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 get a discount 이게 나왔어요. 그러면 get a discount, get a discount, get a discount 입에 편할 때까지 연습을 하시고 나서 이제 우리 시작 블럭 중에 배운 거 I have to get a discount. I gotta get a discount. I'll get a discount. 이런 식으로 여러분 시작 블럭과 연결해서 말하는 순간 어머나 문장이 되네 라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렇게 꼭 연습을 하세요. 그래야 입에 붙어요. 자, 우리 이제는 아는 영어 아니고 하는 영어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반복, 반복, 반복밖에 없어요. 시작 블럭, 코어 블럭 연결하는 연습 오늘 한번 해보세요.